오빠 결혼 후회하는 거나 만, 으, 말해봐.
혜연이를 후회하면 혜연이를 반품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반품 안 했어?
<laughs> 장난이야? 왜 그렇게 놀래?
하연, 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결혼하고 후회하는 것들과 만족하는 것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너가 나랑 결혼한 거 후회하는 건 아니지?
아니야, 후회 안 해.
만족하는 거지 그건?
만족하는 거, 만족하는 거. 근데 저희가 최근에 되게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지?
이사도 하고, 그리고 저 학원도 정리하고, 맞아.
많이 울었지.
자꾸 학원 하니까 이번에 많은 것들 좀 많이 바꿨거든요.
<laughs> 그치, 집에 막 가구, 가전 뭐 많이 바뀌었고 환경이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 아, 그럼 바로 지금 앉아있는 소파부터 한번 이야기를 할까? 소파가 고민을 진짜 많이 해. 왜냐면 집에서 좀 보이는 부분이 큰 부분이다 보니까 인테리어 어.
맞아, 맞아. 인테리어. 피지퐁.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그냥 거기서 거기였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너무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그냥 좀 가성비 있고 이쁜 거 선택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맞아. 나중에 내 집 됐을 때 소파 사면 될 것 같아.
그치. 우리는 막 그때 막 매장, 매장 간 것만 몇 군데야.
맞아.
소파, 소파 매장.
쇼룸. 다 누워있고 그랬어.
아, 이게 그냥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하는 생각을 이제는 좀 합니다. 가구는 가전에 비해 좀 자주 바꾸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좀 돈 투자를 크게 하거나 이게 고를 때 진짜 며칠 고민하잖아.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여기저기 가보고. 뭐 너무 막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좀 가성비 있고 좀 그냥 예쁜 거 자기 그때그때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음. 네.
두 번째로 진짜 저희가 많이 바뀐 거는 이번에 이 냉장고를 바꾸면서 진짜 내 삶이 많이 바뀌었어. 진짜 알지?
맞아.
너는 알 거야. 사람들은 몰라.
오빠가 저녁마다 맨날 사라져서 어디 갔나 보면은 그 위스키 얼음 제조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혼자 하고 있었어.
그치. 진짜 이게 왜냐면 먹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근데 저희한테 이번에 LG 디오스 스템 냉장고 광고 문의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웃긴 게 하나, 그 광고 문의가 왔는데 제품 사양을 내가 딱 보잖아. 어, 뭐지?
어.
제품이 뭐지? 하고 봤는데 뭐 얼음을 조조 이거 제가 할게요.
<laughs> 네.
이거 <laughs> 아니 내가 어필을 그렇게 했어. 아, 어, 관계자님, 제가 이거 저한테 딱 맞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이거 <laughs> 제가 광고할게요. 이렇게 진짜로 강력하게 내가 이야기를 할 정도로 나의, 내가 너무 만족하는 냉장고예요.
어. 오빠는 위스키를 좋아하고 저는 하이볼 만들거나 커피를 맨날 마셔서 이 냉장고가 진짜 찐으로 저희에게 만족하는 템이 됐습니다.
그치. 이 얼음, 제가 진짜 얼음 귀신이에요 사실.
맞아.
알지? 얼음을 진짜 오독오독 씹어 먹을 정도로 얼음을 많이 먹는데, 그치.
그러니까 그거 병 있잖아, 오빠.
그래가지고 사실 얼음을 맨날 얼리기가 너무 번거롭고 힘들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바꾼 냉장고는 무려 네 가지의 얼음을 제조한다는 사실 아세요?
네. 지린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얼음 정수기가 있거든요.
맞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위스키 같은 거 마실 때 쓰는 얼음도 있고, 이렇게 미니 각얼음도 잔뜩 자동으로 얼려줍니다.
아니, 진짜 너무 예쁘다.
가전은 요즘에 진짜 기술 발전이 진짜 빠르잖아.
맞아.
좋은 기능들이 너무 빨리 생긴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래도 가전은 조금 돈 투자를 해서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가전을 쓰는 게 조금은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서 내가 이번에 얼음 이걸 쓰면서 너무 편하더라고 진짜로.
응. 응. 맞아. 냉장고는 특히 맨날 쓰는 거잖아.
그니까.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시면요, 케어 서비스를 가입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삼 개월마다 오셔서 얼음통 세척도 해주시고 살균도 해주시고 요거 정수기 필터 관리까지 해주신대요.
오,
역시 가전은 뭐다?
최신형이다.
<laughs> 맞아.
진짜 가전은 최신형을 쓰는 게 좋아.
과전이요? <laughs>
<laughs> 냉장고는 워낙 다양하잖아 기능이.
맞아.
이런 식으로. 뭐 우유, 우유가 어딨지?
우유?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아, 케찹 여기.
아, 뭘 더 사야 되지?
이렇게. 아, 아 그러네.
약간 이렇게. 어, 어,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열지 않아도 안 나오는 거야.
<laughs> 맞아. 괜찮아?
그리고 세 번째는 혜연이가 저한테 좀 서운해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이번에 이사 오면서 전에 있던 에어컨을 팔았어요.
네.
<laughs> 아니, 표정이 왜 그래?
정말 너무 서운했어.
아, 팔아버린 게?
어.
아, 방법이 없었잖아. 저희가 원래 있던 에어컨을 팔고, 사실 난 팔고 싶지 않았어요. 내 마음은 그래.
아니, 막 팔아 그냥. 얼마, 얼마, 얼마에 팔까?
<laughs> 내가 언제?
이러면서 했잖아. <laughs>
여기는 여기 에어컨이 천장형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팔았거든요. 근데 이 에어컨은 다른 분들도 그럴 것 같아. 그 안 그런 경우도 있지만 중간에 몇 번 이사를 가다 보면 한 번은 여기 천장형 에어컨이 있는 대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은 그 에어컨이 무용지물이 되더라고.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공간만 차지하니까 어쩔 수 없이 팔았는데 그때 사실 나도 마음이 아팠어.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네. 아, 근데 광고주님, 저희 지금 천장형 에어컨은 엘지 휘센입니다.
아, 아 그럼요. 휘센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저희는 엘지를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우리 집에 엘지 제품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아, 세탁기도 보여드려?
아, 세탁기, 정수기.
다 따라와, 따라와.
<laughs> 아니, 가져가자.
엘지 광고주님! 이러면서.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혜연이가 화채 만들어 먹으면 안 되냐 그래가지고, 화채 근데 우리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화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맞아. 네.
사실 처음이라 너무 나 약간 좀 걱정되는데. 화채는
오빠 이거 자를 수 있어?
원래 그냥 딱 이걸로 다 하는데 이렇게 써는 거 맞나 근데? 아무것도 몰라. 오, 한 번에
조심해, 손 조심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어려워 이게. 아니 이게 어려운 일이야?
와, 진짜 잘 잘랐다.
아니 이게 어려운 일이야? 그냥 이렇게 하는 게? 혜연이도 요즘에 진짜 많이 느끼겠지만 요즘에 그런 게 진짜 많아.
응. 뭐야?
아, 이게 진짜 어른들이 말했던 인생을 살아보니까 아는 거구나.
아, 어, 어.
이제 혜연이도 좀 알겠지?
어. 나는 이만큼 아는데 오빠는 더 알겠지.
같이 좀 파보겠습니다, 수박을.
네. 추억이다, 그치?
음, 이런 거 우리 처음 해보잖아. 이전에 수박씨 뱉는 거는 해봤지.
우와.
우와.
괜찮아.
괜찮아. 나, 나도 한번 해볼게.
그래도 동그래 보이잖아, 그지? 여기부터 파면 그냥 파 벽이잖아 거의. 아 진짜. <laughs>
어, 어떡해.
이거 먹어보고.
음.
오, 잘했는데 이번에.
아, 먹어, 먹으려면 잘 못했어야 되는데.
자, 수박은 다 팠는데 왜? 요리 유튜버 같지 않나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얼음을 넣어야 되는데 얼음이 하나 그 용도에 따라 얼음을 사용하는 팁이 달라.
응.
위스키는 최대한 늦게 녹아야 즐길 수가 있잖아.
어.
화채는 지금 더우니까 빨리 시원하게 먹어야 되지. 그럼 빨리 얼음이 빨리 녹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위스키는 최대한 닿는 면이 적은 큰 얼음을, 지금은 좀 작은 얼음을, 어 그치, 그런 걸 써야 돼요.
음. 얇은 얼음? 어.
근데 우리 냉장고가 얼음이 네 종류가 나오니까 그 네 종류 중에서 제일 얼음이 작게 나오는 버전으로 벤, 네, 이거에서 이걸 바꾸면은 이게 제일 얼음이 갈아 나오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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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어.
팥빙수 같아.
어.
즉석
오, 보여드리자.
그러면은 이렇게 얼음을 즉석으로 깨서 나오거든요.
우와. 우와.
좀 이만한 얼음이 또 나오는데 얘를 즉석으로 얘가 갈아주는 거야, 날로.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오지?
이런 냉장고 있어? 아.
이렇게 벌써 시원하죠? 여기 이제 데코 좀 해줘요. <laughs> 너 왜 고민?
<laughs> 먹어.
안 맞?
오빠 결혼 후회하는 거나 만, 음, 말해봐.
혜연이를 후회하면 혜연이를 반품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반품 안
<laughs> 장난이야? 왜 그렇게 놀래?
나는 오빠 후회한 적 없어. 난 오늘도 오빠.
냉장고는 안 냉장고. <laughs> 바나나 너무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냉장고 이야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냉장고는 안 나. 난 오늘도 뭐?
난 오늘도 오빠를 너무 사랑해서 <laughs> 오빠가 나한테 헤어지, 헤어지자고 그러고
내가? 언제?
꿈에서.
아, 실제 내가 그런 것처럼 이야기하지 말라고.
아, 연락하지 마.
오, 딱 맞아, 딱 맞아.
우와. 우와.
우리의 첫 화채.
우리 또 추억이 하나 생겼네요. 이야.
음.
아니, 얼음이 종류가 많으니까 활용도가 진짜 높다.
그치, 훨씬 편하지.
응. 너무 귀여워.
아니, 우리 이런 거 처음 만들어봤더니 진짜 이쁘다.
뿌듯해. 그니까.
우와, 아니 완성도가 좋아.
오빠, 내가 이거 돌려볼게. 시작.
광고처럼?
와. 나도 해봐야 돼.
아니야, 들어서 해야지.
뭐가 있는데?
더 들어서 해야지. 오!
후회하는 거랑 만족하는 거 얘기해준다고 해놓고 먹기만 하네.
화채를 처음 만들어 본 걸 후회합니다.
아, 맞습니다. 잡아줘. 이러고 있다. 완전 쪼파 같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할게. 너 여기다가 화채 올려놓고 먹어.
<laughs>
도전!
쫄려 쫄려. 오, 너무 차가워.
어, 움직여 움직여.
오빠 너무 차가워.
잠깐만.
어, 너무 차가워. 아이스 버킷 챌린지 하는 것 같아. 빼, 빼.
어, 떨어져 떨어져. 혜니가 음료수 달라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두 가지 얼음을 둘 다 사용해서 음료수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줄게.
네. 네.
이게 이제 조각 얼음이라는 가장 작은 얼음 알이고, 이거는 이제 가장 큰 거.
네.
음료수나 하이볼 마실 때 쓰는 그런 얼음이에요.
네. 이건 조각이요.
조각 미남이야.
<laughs> 네. <laughs> 헉, 뭔가 근데 이거 되게 뭔가 청량감 있다? 우와, 뭔가 느낌이 다른데?
그지?
이거는 얼음 안에 사이사이 뭔가 들어간 느낌이고, 오, 이거 느낌이 다른데?
어, 어, 그치. 얘, 얘 먼저 마셔보고.
냄새는 똑같아요.
<laughs> 아니, 마셔, 빨리.
어, 근데 이거 시원한데? 너무 신기해. 이게 더 시원해.
아, 진짜?
오빠는 여기다 소주 넣어 먹어서 소주 하이볼 마시면 되겠다.
아, 그치. 나는 원래, 아, 맞죠. 갑자기 생각났는데, 보시면은, 어디 있을까요?
응.
어디 있을까요?
소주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신선 맞춤실이라고 <laughs> 따로 있거든요?
우와. <laughs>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있죠?
우와.
여기를 저는 시원한 맥주 소주 마시려고 몰랐지.
난 몰랐어. 어.
이걸로 하고 있고, 이제 약간 시원한 소주나 맥주 마시려고 이렇게 했고, 여기 육류, 그냥 일반 냉장, 버터, 치즈 이렇게 다 생선 여러 가지 종류를 설정을 해놓을 수 있어요.
너무 좋다. <gasps> 오.
그래서 이 공간을 음 시원한 어, 얘 먹던 거네.
그래서 <laughs> 오빠는 소주를 넣은 거야?
<laughs> 좀 알코올 중독자 같은 느낌?
<laughs> 나 좀 찍어줘봐.
어, 어.
원래 제가 맨날 혼났는데 이제 혼날 일이 없어.
뭐 때문에?
왜냐면
아, 빨리 다 드려 이거.
냉장고를 제대로 닫지 않아서 혼났는데 내가 닫지 않아도 이렇게.
어? 여기 이게 부드럽게 그냥 이렇게 딱 해주면 끝에 부드럽게 닫히는, 원래 냉장고가 팍 닫히잖아.
맞아.
그런 걸 방지해 주는 거야. 부드럽게 당, 그리고 자동으로 닫히고.
이제 혼날 일 없어요. 이전 냉장고에서는 오빠가 혜연아 냉장고 안 닫았다 이러면.
아, 그게 아니라 오 분 뒤에 <laughs> 봤는데 오 분 뒤에 냉장고가 이렇게 열려 있는 거야, 혜연이 맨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누르고 그랬었는데 없지.
아니 맞아. 이젠 그럴 일 없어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는 것이다.
사실 이런 영상 혜연이가 자주 하자고 맨날 이야기했는데 제가 혜연아 이런 거 궁금해하는 사람 없어 맨날 이러고 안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한다면 뭐 또 찍어볼 수도 있고. 어이구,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섹시해. 음. 여러분들은 집에서 후회하거나 만족하는 게 뭔지 댓글로 나, 나, 남겨주세요.
음, 난 만족하는 거는
나? 뻔해 뻔해. 나잖아. 음.
<laughs>